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24절입니다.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믿어주고 격려해 주시는 분이시요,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을 흘러나오게 하신 분입니다. 예수님, 우리가 탕자와 같이 실패하고 더러운 거지같이 타락하였을지라도 우리를 소중히 여겨 존중하고 격려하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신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 화가들이 돌아온 탕자를 소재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유명한 그림은 문예부흥기에 렘브란트가 그린 탕자의 귀향입니다. 높이 3m, 넓이 2m 크기로 그린 수채화인데 아버지와의 만나는 극적인 장면을 아주 인상적으로 그렸습니다. 왼쪽 발은 신발을 신지 않은 맨발이고 오른쪽 신발은 다 닳아서 밑창이 없고 구멍이 나서 발바닥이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신분을 상징하는 겉옷은 없고 남루한 속옷 한쪽을 걸쳤습니다. 고상함을 상징하는 머리카락은 마치 죄수나 범죄자처럼 박박 깎아 버렸습니다. 그런 탕자가 마치 왕처럼 보이는 아버지 가슴에 왼쪽 귀를 대고 안겨 있습니다. 아버지는 빛나는 황금 팔찌로 온 팔을 장식했습니다. 그 아버지는 냄새나는 아들을 따뜻이 감싸 안고 마냥 행복해하는 모습입니다. 이 그림에서 탕자의 모습은 실패, 배신, 가난, 조롱, 더러움, 죄악, 수치의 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왕같이 고상한 아버지가 그렇게 지저분하고 더러운 탕자를 껴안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만왕이 왕이신 우리 예수님은 아무리 작고 추하고 험악한 자일지라도 소중히 여기시고 믿어주시고 감싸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생수의 강이 흐르는 감격과 기쁨을 얻습니다. 오늘 당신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세상에서 찢기고 상하고 아픈 가슴을 안고 사십니까?
예수님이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을 껴안아 주시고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탕자와 같이 예수님께로 나오면 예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영접하시고 축복하시며 당신을 잔치의 주인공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실패하고 거지같이 더럽고 추한 탕자를 받으시고 축복하신 예수님, 세상에서 찢기고 상하고 아픈 가슴을 안고 살던 나도 주님께 나왔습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으시고 주님의 보혈로 씻으소서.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의 수많은 탕자를 영접하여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실패하고 더럽고 추한 탕자를 받으시고 축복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탕자와 같이 찢기고 상하고 아픈 가슴을 안고 살던 나도 주님께로 나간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으시는 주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는다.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의 수많은 탕자를 영접하여 섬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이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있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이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